항아리 금성출판사. 옛날 어느 시골에 한 농부가 살았습니다. 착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었지요. 하루는 밭을 갈다가 커다란 항아리를 찾아냈습니다. 어? 이런 밭에 웬 항아리가 있지? 깨진 항아리라서 누가 갖다 버린 것일까? 농부는 손등으로 항아리를 두드려 보았습니다. 항아리에서는 동동거리는 맑은 소리가 울려나왔습니다. 이거 참 소리가 아주 아름답군 그래. 집에 가져가야겠어. 해가 서산으로 기울자 밭일을 마친 농부는 항아리를 지게에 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을 본 아내가 이상하다는 듯 물었습니다. 항아리는 어디서 났어요? 밭에 있기에 가져왔소. 아내는 항아리를 장독대에 갖다 놓고 나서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생각하였습니다. 후유, 우리도 이런 항아리에 쌀을 가득 담아놓고 살아봤으면 원이 없으련만. 그러나 이들 부부는 곧 항아리에 대해 잊어버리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하루하루, 하루하루를 지냈습니다. 어느 날 농부는 장에 가서 호미 한 자루를 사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농부는 무심코 호미를 항아리 속에 넣어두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밭을 매러 가려고 호미를 꺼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항아리 속에는 여전히 호미 한 자루가 그대로 들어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이게 어쩐 일인가? 이 항아리는 틀림없이 용을, 요술 항아리인가 보다. 농부는 너무나 이상하여 이번에는 쌀 한 줌을 항아리에 집어넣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쌀이 갑절로 늘어났습니다. 보리쌀을 한 되 넣어보니 보리쌀이 두 되로 늘어났습니다. 여보, 우리도 부자가 되었소. 이건 틀림없는 요술 항아리요. 아내도 기뻐하며 이웃에 가서 동전 몇 닢을 빌려와 항아리 속에 넣어보았습니다. 과연 동전도 개수가 두 배로 늘어나는 것이었습니다. 농부와 아내는 싱글벙글하며 동전을 자꾸 넣었다 꺼냈다 하며 하여 개수를 늘려 나갔습니다. 농부가 갑자기 벼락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이 온 마을에 퍼져 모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을에 한 부자가 살았습니다. 그 부자는 농부의 항아리가 몹시 탐이 났습니다. 거참 요술 항아리가 내게도 있었으면 좋으련만. 가만히 있자. 그걸 빼앗아오는 방법이 없을까? 음, 어쩐다. 부자는 이런저런 궁리를 하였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꾀를 하나 생각해냈습니다. 어느 날 부자는 농부를 찾아가 다짜고짜 말했습니다. 여보게, 그 요술 항아리는 내 것일세. 돌려주게나. 아니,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자네네, 그 밭이 원래는 우리 밭이었는데 자네 할아버지한테서 자네 할아버지한테 판 것임을 알 테지? 네, 분명히 우리 할아버지가 사셨어요. 그런데요.
농부는 어안이 벙벙하였습니다. 그런데 밭은 팔았지만 그 요술 항아리까지는 팔지 않았네. 그러한즉 이 그 요술 항아리는 우리 거란 말일세. 알아듣겠나? 그건 말도 안 됩니다. 농부와 부자는 서로 자기 항아리라고 우기다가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다가 두 사람은 원님을 찾아가서 판결을 받기로 하였습니다. 원님은 두 사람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원님도 슬그머니 그 항아리를 가-, 차지하고 싶은 욕심이 생겼습니다. 두 사람의 말을 다 들은 원님이 마침내 판결을 내렸습니다. 두 사람의 말을 들어보니 어느 한쪽도 틀리지 않구나. 그러니 어느 한 사람에게 줄 수 없느니라. 그리 알고 돌아가거라. 두 사람을 돌려보낸 뒤 원님은 요술 항아리를 자기 집 큰 마루에 갖다 놓게 했습니다. 원님 아버지가 항아리를 기웃거리며 들여다보았습니다. 참 큼직하구나. 어디 내가 한번 들어가 볼까? 원님 아버지는 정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어이구, 이거 큰일 났구나. 원님 아버지는 항아리 속에서 소리를 쳤습니다. 걔 아무도 없느냐? 누구 있으면 와서 나를 끄집어내다오. 원님 아내가 이를 듣고 달려와서 시아버지를 꺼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항아리 속에는 또 한 분의 시아버지가 계신 게 아니겠어요? 원님 아내는 깜짝 놀랐습니다. 항아리 속에 있는 또 한 사람의 원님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며느라가 나도 꺼내주렴. 생김새도 똑같고 목소리도 똑같기 때문에 원님 아내는 또 꺼내주었습니다. 누가 진짜 시아버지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뜯어봐도 입이랑 코랑 그리고 눈, 귀 모두 똑같았습니다. 이 말을 전해들은 원님이 달려왔습니다. 아버님! 두 사람의 원님이, 두 사람의 원님 아버지가 똑같이 대답하였습니다. 그래, 무슨 일로 그러느냐? 아버님, 이게 웬일입니까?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목소리로 대답을 하였기 때문에 원님은 진짜 아버지를 가려낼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고, 내가 벌을 받았구나. 백성의 것을 탐냈으니. 그러나 이제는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어휴, 이제 두 분의 아버지를 모시고 살아야 되다니 이 일을 어쩐담. 내가 너무 쓸데없는 없는 욕심을 부린 탓이지. 원님은 크게 뉘우쳤지만 이미 때가 늦었답니다. 끝.